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캐롤라인 버거드 페미니라는 음, 굉장히 흥미로운 인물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자료들을 보니까 정말 여러 문화권을 넘나드는 삶을 사셨더라고요. 프랑스, 튀니지, 스위스, 국적도 세 개나 되시고요.
맞아요. 교육자이시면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셨는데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의 바탕으로 그녀의 삶의 여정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철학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마치 그녀의 삶이 하나의 길을 따라 쭉 가는 게 아니라 여러 경험과 장소를 휘감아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그래서 자료에서도 나선형 같다고 묘사하더라고요. 오늘은 그 나선형 길을 따라가면서 그녀가 그 다양한 문화 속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중심, 그 올바름, justesse라는 가치를 찾아갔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네, 올바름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옳고 그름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상황에 맞는 정확함, 균형, 뭐 적절함 이런 걸 다 포함하는 듯한.
맞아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일단 그녀의 배경, 이 세 개의 국적부터 얘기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프랑스, 튀니지, 스위스. 이게 한 사람 안에 있다는 게 음, 어떤 의미일까요?
보통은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료에 따르면 그녀는 이걸 뭐랄까 부담으로 느꼈다기보다는 오히려 기회로 본 것 같아요.
아, 기회요?
네. 서로 다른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 또 그걸 자기 안에서 번역하고 체화하는 그런 과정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죠.
지중해의 어떤 열정적인 면과 알프스의 고요함, 또 합리적인 사고방식과 시적인 감성 사이에서 계속 균형을 찾아나갔다는 거군요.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다른 시각이나 문화가 결국 하나의 지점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바로 아까 말씀하신 그 올바름, 그러니까 justesse라는 윤리적인 어떤 기둥으로요.
아, 단순히 나열하는 게 아니라 통합되는 거군요.
네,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각 문화의 좋은 점들을 연결해서 자기만의 내적인 축, 기준을 만든 거죠. 이게 그냥 다양성을 나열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정말 깊이 포용하고 통합하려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 통합의 과정이 꽤 일찍부터 시작된 것 같더라고요. 자료에 보면 열네 살 때 스페인 안달루시아의 엘 로시오라는 작은 마을에서의 경험이 나오잖아요.
아, 네. 그 야생마 나오고 민속 춤추고 모래기 있고
네, 맞아요. 거기서 처음으로 다른 문화에 대한 아주 깊은 애착을 느꼈다고 해요. 특히 말, 그리고 세비야나스 춤에 대한 열정이 아주 강렬했던 것 같습니다.
몸으로 직접 부딪힌 경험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해요. 이제 춤추지 않고 스페인어도 하지 않지만 온몸으로 모든 기억으로 완전히 이해한다. 이 말이 참 인상 깊었어요.
와, 그 말이 정말 몸으로 체득한 경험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도 그냥 지식처럼 사라지는 게 아니라 뭔가 몸 안에 계속 남아있는 거잖아요.
네네. 내면에 깊이 새겨지는 거죠.
맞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다른 문화를 깊이 경험했다는 게 나중에 또 다른 문화를 만났을 때 굉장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음, 그런 중요한 밑거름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머리로 아는 것과는 확실히 다르겠네요.
그렇죠. 머리로 아는 지식을 넘어서 몸으로 겪은 이해는 훨씬 더 깊고 어떻게 보면 좀 본능적인 그런 연결을 만드는 거니까요. 단순히 언어나 문화를 배우는 대상을 넘어서 자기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과정, 그 시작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흥미롭네요. 한국과의 인연도 좀 독특하게 시작되던데요. 드라마랑 비티에스를 통해서였다고요?
네, 그 부분도 재미있었어요. 특히 어머니께서 연세가 팔십이 넘으셨는데 비티에스 아주 열렬한 팬이시라는 이야기요.
맞아요. 노래 다 따라 부르시고 피아노로 연주도 하시고 심지어 비티에스 티셔츠까지 입으신다고 하니 어머니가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본인도 행복을 느낀다고.
아, 보기 좋네요.
네. 어머니가 또 한국 사극 드라마 팬이시기도 해서 막 이십 회가 넘도록 기다렸다가 나오는 키스신을 그렇게 소중하게 기다리신다고 하더라고요.
하하, 귀여우시네요.
그래서 캐롤라인은 그림 그리는 취미가 있는데 이 키스 장면을 캔버스에 그려서 어머니께 이거 어느 드라마 키스신일까요? 하고 퀴즈 내는 그런 즐거움을 나눈다고 해요.
와, 정말 세대를 잇는 뭔가 되게 따뜻하고 유쾌한 교감이네요.
그렇죠. 언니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고 조카는 K-뷰티를 주변에 전파하고 있다고 하니 가족 전체에 한국 문화가 자연스럽게 스며든 모습이에요. 아직 한국 땅은 밟아보지 못했지만 이미 그녀 안에 살아 숨쉬고 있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이게 참 직접 가보지 않아도 미디어를 통해서 문화가 한 사람의 삶, 또 가족 관계에까지 얼마나 깊숙이 들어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 같아요.
그렇죠.
이런 간접 경험이 오히려 어머니와의 유대를 더 강하게 만들고 가족끼리 공통의 관심사를 만들고 이게 참 의미 있는 연결이잖아요. 문화가 가진 힘, 특히 이런 정서적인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부분이었어요.
네, 맞아요. 다음으로는 일본의 영향도 한번 살펴볼까요? 일본 문화는 어린 시절부터 그녀 삶에 꽤 깊이 들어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가라테 쇼토칸을 십 대 때부터 했더라고요.
맞아요. 그걸 통해서 엄격함, 인내, 그리고 정확성에 대한 감각을 익혔다고 하고요. 성인이 되어서는 또 검도, 켄도를 수련하면서 호흡, 중심 잡기, 올바른 자세의 중요성을 몸으로 배웠다고 합니다. 강렬하게 움직이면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법을 익힌 거죠.
무술 수련이 정신적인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쳤겠네요.
그렇죠. 무술뿐만 아니라 삶의 방식 전반에 일본의 영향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서 열여덟 살 때부터 일본 브랜드 스킨케어 제품을 써왔다고 하는데 거기서 어떤 절제된 우아함, 섬세함, 그리고 보이지 않는 디테일에 대한 관심을 발견했다고 해요.
아, 스킨케어에서도요?
네, 피부 관리 역시 매일매일 존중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집중해서 하는 마치 움직임 수련과 같은 과정으로 여긴다는 거죠.
일본 요리도 가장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단순함과 진실함, 소박한 아름다움 때문이라고 하고요.
모든 디테일이 중요하다, 뭐 이런 철학으로 이어지는 거군요.
맞아요. 일본은 소리 없이 강하고 경직됨 없이 정확하며 동요 없이 강렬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이 말이 그녀가 일본 문화에서 얻은 통찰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일본 문화, 특히 무술이나 미학에서 발견되는 그런 수련정신, 정교함, 절제 같은 가치들이 그녀가 추구하는 움직임 철학 전반에 아주 깊게 스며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디테일에 집중하는 거나 내면의 힘, 정확성을 추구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녀가 나중에 필라테스 같은 분야에서 강조하는 핵심 가치들과 정확히 맞아떨어지잖아요.
일맥상통하는군요.
네. 그리고 또 흥미로운 일화가 있었는데 프랑스 일본인 무용수를 십 년 동안 지도하면서 콩쿠르 준비부터 첫 계약까지 도왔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걸 보면 그녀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잠재력을 조용히 하지만 아주 굳건하게 지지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해왔는지도 엿볼 수 있죠.
그렇군요. 그녀의 학문적인 배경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감각적인 경험만 하신 분은 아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튀니지에서 고등학교를 나오고 파리로 가서 공부를 이어갔죠. 파리 팡테옹 소르본 대학에서는 재무학을 공부했고 또 에이디엠에이라는 곳에서는 협회 경영학, 그리고 파리 국립광업학교에서는 좀 더 복잡한 시스템, 그러니까 살아있는 시스템이나 인간관계, 구조의 복잡성에 대해 탐구했다고 나와요.
와, 재무학, 경영학, 시스템 복잡성 연구까지 상당히 탄탄한 학문적 기반을 갖추었네요.
그렇죠. 이런 학문적 배경이 그녀가 하는 예술적인 탐구나 신체적인 탐구와 서로 동떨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이루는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그러니까 복잡한 시스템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있잖아요. 이게 우리 몸이나 움직임, 더 나아가서는 다양한 문화 현상 같은 것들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중요한 어떤 틀, 분석 도구를 제공해주지 않았을까 싶어요. 분석적인 사고와 감각적인 체험이 잘 조화를 이루는 거죠.
분석력과 직관력이 함께 작용하는 거군요. 다음 경험으로 넘어가 볼까요? 시리아 알레포에서의 경험은 정말 감각적인 기억으로 가득 차 있더라고요.
네, 그 묘사가 아주 생생했어요. 구시가지 메디나의 십사 세기 마믈루크 양식 궁전에서 살았다고 하죠.
네, 이슬람 중세 건축 양식 중 하나인데 거기서 황토색 벽, 오래된 모자이크, 조각된 문들 사이에서 지냈다고 해요. 근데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냄새였다고 하더라고요.
아, 냄새요. 어떤 냄새였을까요?
예를 들면 검은깨를 뿌린 따뜻한 빵 냄새, 메디나에서 나는 비누 향기, 아침 시장의 향신료 냄새, 쿠션 위에 놓인 재스민 꽃 향기. 정말 오감이 다 깨어나는 듯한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그림이 그려지는 듯하네요.
그곳에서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삶의 방식, 그리고 뭐 긴장감 넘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공동체 생활 같은 걸 발견했다고 하고요.
또 놀라운 건 이슬람 문화권인 알레포에서 생애 가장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장식을 봤다는 거예요.
네, 크리스마스 장식이요. 알레포에서요.
네, 시장에 걸린 금빛 화환, 다마스쿠스 창문에 걸린 빛나는 별, 상점 창문에 손으로 서리 낀 효과를 낸 것, 돌 골목길 모퉁이에 세워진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천 개의 빛을 가진 도시였다고 회상하더라고요.
와, 정말 예상 밖인데요.
그렇죠. 아랍 신악 카눈이라는 현악기 연주, 춤 같은 걸 접하면서 어, 오감으로 한 나라를 이렇게 사랑할 수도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 알레포 경험은 정말 감각을 통해서 문화를 아주 깊이 이해하는 방식을 그녀에게 가르쳐준 것 같아요. 냄새, 소리, 시각적인 이미지 같은 오감을 통한 기억은 그냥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아주 깊은 정서적인 연결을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슬람 문화권 도시에서 발견한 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풍경은 우리가 가진 어떤 문화적 고정관념을 넘어서는 실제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직접 겪어보면서 얻게 되는 그런 예기치 않은 발견들이요.
정말 그러네요. 이렇게 여러 대륙을 오가는 삶 속에서 튀니스는 그녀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자료에서는 돌아오는 곳, 마음의 닻 같은 곳이라고 표현하던데요.
네, 맞아요. 매주 튀니스에 가서 어머니를 만나고 또 반려견들 스쿠비와 밤보와 시간을 보낸다고 하죠.
네, 활기찬 토이테리어 스쿠비랑 영리하고 평화로운 보더콜리, 밤부, 이름도 귀여워요. 그녀가 이런 말을 했어요. 그곳에서 나는 나를 내려놓는다. 대륙 사이에 흩어진 내 삶의 모든 조각들을 연결한다. 튀니스는 나의 축이다.
아, 정말 여러 곳을 다니는 사람에게는 이런 축이 되는 공간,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튀니스에는 또 아주 특별한 동반자가 있잖아요. 말 간두르.
아, 네. 경주마 서킷에서 구해온 말이라고 했죠.
네, 구해와서 그냥 키우는 게 아니라 느림, 호흡, 의식적인 움직임의 길로 함께 가고 있다고 해요. 지금도 필라테스에서 영감을 받은 훈련, 그러니까 고유 수용성 감각 운동이나 스트레칭, 호흡 훈련 같은 걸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말이 필라테스 훈련을 받는다니 신기하네요.
네. 그녀는 간두르에 대해 이렇게 말해요. 그와 함께 있을 때 모든 것이 정렬된다. 그는 내가 전달하는 것을 구현한다. 그는 나의 학생이자 거울이며 나의 스승이다. 이 말이 참 깊게 와닿았어요.
와, 이 복잡하고 다양한 삶 속에서 축이 되는 장소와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잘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튀니스는 그녀에게 어떤 뿌리이자 안정감을 주는 공간이고 어머니와의 관계나 동물들과의 교감은 그런 안정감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거겠죠.
네, 그렇죠.
특히 그 말 간두르와의 관계는 그녀가 평생 추구해온 그 움직임 철학, 의식적인 움직임, 호흡, 현재에 머무는 것, 이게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과의 교감 속에서도 실현될 수 있다는 걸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 같아요.
그녀의 철학이 살아 숨쉬는 현장이라고 할까요?
정말 그렇네요. 스위스 이탈리아어권 지역에서의 경험도 빼놓을 수 없겠죠. 거기서는 또 다른 종류의 균형을 찾았다고 하던데요.
네, 절제, 정확성, 그리고 자비심 이런 가치를 스위스 이탈리아어권의 맑고 평화로운 풍경 속에서 찾았다고 해요. 잠시 그곳에 살면서 스위스 특유의 어떤 엄격함과 이탈리아적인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또 다른 삶의 방식을 경험한 거죠.
아스코나라는 호숫가 마을을 가장 좋아한다고 했죠.
네, 마조레 호숫가의 진주 같은 곳이라고 표현했죠. 거기서 모든 것이 잠시 멈춘 듯한 느낌 속에서 의식적인 움직임, 활동적인 느림, 그리고 막 요란하지 않은 아름다움 같은 그녀가 추구하는 이상적인 가치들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위스에서 아주 중요한 배움이 있었죠. 바로 스타필라테스를 만난 거요.
아, 맞아요. 이걸 배우고 그냥 운동법으로만 여긴 게 아니라 삶의 철학으로 받아들였다는 점이 중요하죠.
네, 스타필라테스가 해부학적 원리에 기반해서 코어 안정성이나 정밀한 움직임을 강조하는 method잖아요. 그녀는 여기서 경청, 기반 다지기, 정확성이라는 원리를 자기 것으로 완전히 체화했다고 해요.
음, 이 스위스에서의 경험, 특히 스톳 필라테스와의 만남은 그녀가 그동안 여러 문화와 경험을 통해 추구해왔던 가치들, 예를 들면 정밀함, 의식적인 움직임, 내면의 균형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더욱 심화시키고 체계화하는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 그동안의 경험들이 하나로 정리되는 느낌이었겠네요.
그렇죠. 움직임에 대한 그녀의 접근 방식이 한 단계 더 깊어지고 정교해진 그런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르투갈 문학에 대한 이야기도 흥미로웠어요. 이건 또 다른 종류의 영감의 원천이라고 하던데요.
네, 직접 포르투갈어를 읽거나 쓰거나 말하지는 못한다고 했죠.
네. 그런데 페르난도 페소아의 시나 주제 사라마구의 이야기, 루이스 드 카모이스의 시 같은 것들을 이해한다기보다는 직관적으로 예감한다고 표현했어요. 언어를 넘어서는 어떤 깊은 울림을 느끼는 거겠죠.
와, 예감한다는 표현이 참 시적이네요.
그쵸. 그녀는 모든 언어에는 그 언어만의 고유한 숨결, 리듬, 그리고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의 집단적인 기억 같은 게 담겨 있다고 믿는데요. 그래서 이 포르투갈 문학이라는 영역의 전달은 전문가 제시카 크루즈라는 협력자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아, 협력자가 있군요.
네, 이 제시카 크루즈가 필라테스 운동 설명을 통해서 포르투갈 문화의 세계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함께 필라테스의 엄격함과 포르투갈 문화가 가진 어떤 음악성 사이에 다리를 놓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 이것도 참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언어를 직접 구사하지 못해도 특정 문화권의 정수, 예를 들어 문학이나 예술 같은 것에 깊이 매료되고 교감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이건 정말 직관적인 이해나 감성적인 연결의 힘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자신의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 분야의 전문가와 협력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또 새로운 연결, 필라테스 플러스 포르투갈 문화를 만들어내는 방식, 이게 그녀의 유연하고 개방적인 태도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혼자 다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거군요. 썼죠. 거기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흔히 생각하는 그런 신비로운 도피처 같은 곳이었을까요?
자료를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굉장히 현실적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바로 가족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 가족이요?
네, 이모, 사촌들 같이 오랜 시간과 거리를 견뎌낸 아주 소중한 정서적인 유대가 그곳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곳에 따뜻한 환대, 살아 숨쉬는 듯한 숲, 수평선 너머의 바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통해서 세상 끝 같은 먼 곳에서도 자신이 어딘가에 속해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뭔가 신비로운 영적 체험보다는 훨씬 더 따뜻하고 현실적인 연결이네요.
그렇죠. 이 야생적이면서도 평화로운 땅에서 그녀는 내면의 리듬과 단순한 수직성, 그러니까 바로 서는 느낌을 다시 발견한다고 해요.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걷고 숨쉬고 귀 기울이면서 출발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재중심화, 즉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잠시 떨어져 나와 다시 자신을 찾는 시간이군요.
네, 흔히 예상할 수 있는 오지에서의 영적 탐구, 이런 상투적인 이야기와는 좀 다른 아주 현실적이고 따뜻한 연결을 보여주는 거죠. 가족이라는 뿌리가 주는 안정감이 여전히 중요하고 또 자연 속에서 하는 아주 단순한 활동들을 통해서 내면을 다지는 것. 이것도 그녀의 삶에서 균형을 찾아가는 중요한 방식 중 하나로 보입니다. 복잡함 속에서 다시 단순함으로 돌아가는 과정이랄까요?
파리로 돌아와서는 직접 무용단을 창단하기도 했죠. Les Ballets El Malika.
네, 맞아요. 단순한 예술 프로젝트가 아니라 안무가나 무용수들과 함께하는 공동의 모험이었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조용한 연습실 분위기, 웃음소리, 창조적인 긴장감 속에서 아주 보기 드문 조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로크브룬 성에서의 공연 이야기도 인상적이었어요. 바람에 휘날리는 베일, 몸짓으로 말하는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표현들. 마치 성의 돌들마저 함께 춤추는 듯한 아름다운 봉헌으로 기억된다고요.
와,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요 작품 중 하나가 아랍 무슬림 세계에서 영향력 있었던 여성 일곱 명을 무대에 올린 것이었다고 해요.
몸짓을 하나의 선언처럼 몸 자체를 오마주로 승화시킨 그야말로 구현된 시와 같은 교훈을 보여주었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이건 그녀가 단순히 움직임을 가르치는 교육자를 넘어서 문화를 직접 몸으로 표현하고 또 역사를 몸짓 언어로 풀어내는 창작자로서의 면모를 아주 잘 보여주는 부분이네요.
네, 그렇죠.
특히 영향력 있는 여성들을 주제로 삼았다는 점에서 그녀의 관심사가 단순히 신체 움직임 자체를 넘어서 어떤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까지 확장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후에는 파리에 스튜디오 biopilates 파리를 열었죠.
네, 그녀의 집과 같은 곳, 완벽하지 않아서 오히려 깊이 인간적인 그런 평화로운 안식처라고 묘사하더라고요.
네. 단순히 배우러 오는 곳이라기보다는 어떤 판단 없이 환영받는 공간에서 자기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곳이라고 설명해요. 여기서 스톳필라테스를 가르치고 강사도 양성하고 사람들의 몸 여정을 함께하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티오파시?
에티오파티라는 걸 공부했죠. 이건 좀 생소한데요. 네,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증상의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아주 정밀한 프랑스식 수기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녀의 삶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다고 표현할 정도로 큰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아, 근본 원인을 찾는 치료법이군요.
네, 아주 뛰어난 교수들로부터 엄격하고 까다로운 시각, 그리고 정확성과 헌신을 배웠다고 해요. 이 경험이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손길을 더욱 섬세하게 만들었다고 존경심을 표하더라고요. 어떤 일관성을 찾고 의미를 통해서 치료하는 접근법이라고 합니다.
음, 이 바이오필라테스 스튜디오 운영과 에티오파시 공부는 그녀의 여정이 결국 신체, 움직임, 정밀함, 그리고 근본 원인에 대한 어떤 총체적인 이해로 수렴되는 것 같아요.
아, 모든 경험들이 하나로 모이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단순한 운동 지도를 넘어서 치유와 성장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더 깊은 차원에서 몸을 이해하려는 그녀의 끊임없는 탐구 정신을 엿볼 수 있는 거죠. 그녀가 추구해온 그 올바름, 제스처라는 가치가 이제 신체적인 차원, 더 나아가 치료적인 차원으로까지 확장되고 심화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현재는 biopilates deep dive라는 교육 콘텐츠를 통해서 어, 저희가 지금 하는 이런 깊이 있는 탐구처럼 그녀의 지식과 경험을 팔십육 개국 이상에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와, 팔십육 개국이요? 대단하네요.
네, 어떤 언어로 말하든 그녀의 목소리에는 차분함과 진심, 그리고 생기가 넘친다고 하죠. 설득하려 하기보다는 진심으로 전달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그녀의 마지막 말이 이 모든 여정을 함축하는 것 같아요. 나는 세 개의 국적을 가진 것이 아니다. 나는 세 가지 방식으로 숨쉬는 것이다. 그리고 각각의 숨결은 나에게 진실하게 머무는 또 다른 방법을 가르쳐준다.
아, 정말 멋진 말이네요. 국적이라는 틀을 넘어서 숨결, 즉 삶의 방식 자체로 받아들인다는 거잖아요.
네.
결국 그녀의 삶은 정말 다양한 문화들, 유럽, 북아프리카, 중동, 아시아까지, 그리고 다양한 분야들, 춤, 무술, 필라테스, 학문, 치료까지 이 모든 경험의 실들을 움직임, 호흡, 그리고 깨어있는 현존이라는 하나의 축, 바로 그 올바름, justes를 통해서 아주 정교하게 엮어낸 뭐랄까 독특한 하나의 태피스트리 작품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름다운 비유네요.
여러 다른 정체성이나 경험들이 막 서로 부딪히고 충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면서 하나의 통합된 전체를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오늘 저희는 캐롤라인 버거드 페미니라는 한 인물의 삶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문화와 경험들이 어떻게 한 사람 안에서 조화롭게 엮이고 또 올바름이라는 하나의 가치로 통합될 수 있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네. 프랑스, 튀니지, 스위스를 시작으로 스페인, 한국, 일본, 시리아, 포르투갈, 타스마니아까지 정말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했죠.
그리고 춤, 무술, 필라테스, 학문, 치료에 이르기까지 분야도 정말 다양했고요. 끊임없이 탐구하고 연결하고 또 그것들을 하나로 엮어내는 통합의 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듣는 당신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당신의 삶 속에는 어떤 다양한 경험이나 관심사들이 있나요? 혹시 서로 전혀 달라 보이는 그것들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지는 않을까요?
음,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당신의 삶을 쭉 관통하는 어떤 보이지 않는 실, 당신만의 올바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캐롤라인처럼 당신 안에 있는 여러 다양한 조각들을 한번 발견해보고 그것들을 당신만의 고유한 이야기로 엮어낼 수 있는 실마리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도 그런 영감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